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야뚜아 때의 레위 사람 가운데서 가문별 우두머리들의 이름과 제사장들의 이름은 다리우스가 페르시아를 다스릴 때의 왕실 일지에 기록되어 있다. 레위의 자손 가운데 엘리아십의 아들인 요하난 때까지의 각 가문의 우두머리의 이름도 왕실 일지에 기록되어 있다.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는 하사뱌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이다. 예배를 드릴 때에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 왕이 지시한 대로 동료 레위 사람들과 함께 둘로 나뉘어 서로 마주보고 서서 회답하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마따디야와 박부갸와 오바댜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성전 문지기이다. 이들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각 문들에 딸린 창고를 지켰다. 이 사람들은 모두 요사닥의 손자이자 예수아의 아들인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학자인 에스라 제사장 시대에 활동한 사람들이다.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이 되어서 봉헌식을 하게 되었다. 사람들은 곳곳에서 레위 사람을 찾아내어 예루살렘으로 데려왔다. 감사의 찬송을 부르며 심벌즈를 치며 거문과 수금을 타며 즐겁게 봉헌식을 하려는 것이었다. 이에 노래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 주변 여러 마을, 곧 느도바 사람들이 사는 마을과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 들판에서 모여들었다. 이 노래하는 사람들은 예루살렘 주변의 마을을 이루고 살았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몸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치른 다음에 백성과 성문들과 성벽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올렸다. 아멘. 계속해서 제사장의 가문과 그리고 레위 사람들의 가문, 이름과 족장의 명단이 계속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야뚜아 때의 레위 사람 가운데에서 가문별 우두머리들의 이름과 제사장들의 이름은 다리우스가 페르시아를 다스릴 때 왕실 일지에 기록되어 있다.
이들의 명단을 기억해야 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요. 그 중에 하나는 이미 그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 이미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신앙에서 멀어졌고 성전은 폐허가 되었어도 이들은 줄곧 하나님의 성전을 지켜오고 또 예배를 지켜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레위 자손 가운데 엘리아십의 아들인 요하난 때까지의 각 가문의 우두머리의 이름도 왕실 일지에 기록되어 있다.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는 하사뱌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이다. 예배를 드릴 때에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 왕이 지시한 대로 동료 레위 사람들과 함께 둘로 나뉘어 서로 마주보고 서서 화답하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성전에 예배 드리는 것은 제사장뿐만이 아니었지요. 레위 사람들이 성전을 돌보고 찬양으로 섬겼기 때문에 그 예배가 바로 드려질 수 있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레위 사람들은 그렇게 어려운 속에서도 찬양과 감사를 그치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맛다디아와 박부갸와 오바댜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성전 문지기이다. 이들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각 문들에 딸린 창고를 지켰다. 그 성전 문지기들, 또 그 옆에 문만 지킨 것이 아닌 창고들을 지켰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름들이 기록이 돼 있습니다. 자, 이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성전 문지기들 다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켰던 사람, 돌보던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남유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을 당하고 뿔뿔이 쓸만한 사람 다 끌려가고 이제 가난한 사람, 힘없는 사람들만 남아있어서 여전히 환난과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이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성전을 지켜온 사람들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와서 누구도 예루살렘에 살기를 싫어하는 그때에도 그들은 자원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지키며 살면서 또 문 밖에 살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켜온 사람들입니다. 육이오 전쟁 때 공산당들이 쳐들어와서 맨 먼저 죽인 사람들이 누구였겠습니까? 맨 먼저 잡아 죽인 사람들이 지주들이 아니라 사실은 경찰이나 군인 그리고 목사님들을 맨 먼저 잡아다가 작두로 목을 잘라 죽이기도 하고 또 죽창으로 찔러 죽이기도 했던 그런, 그런 고통스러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때문에 피신한 목사님도 있지만은 그래도 교회가 있고 성도가 있으니 교회를 지켜야 한다고 하는 목사님들 중에는 그런 순교를 하신 분도 있었던 것입니다.
때로는 교회가 어려워지거나 분규가 생기거나 믿음 생활이 힘들어졌을 때 상담을 청해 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가 이러이러한 어려움이 있어 마음이 아프고 상처가 되는데 아무래도 교회를 떠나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신앙적으로 좋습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물론 각각 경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첫 번째 제 대답은 가급적 교회를 지키라는 말이었어요. 이 교회를 지키라고 하는 것은 누구 편을 들고 반기를 들고 시끄럽게 하고 분규를 일으키면서 교회를 지켜내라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기도하면서 굳굳이 신앙을 지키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어 조용히 기도하면서 지키라 하는 권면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신앙적으로 힘들거든 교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중요하기 때문에 힘들다면 교회를 옮기는 것 또한 방법이라고 권면해 줍니다. 공연히 그 교회에 남아있으면서 갈등을 일으키고 분규를 일으키고 시끄럽게 해서 다른 사람들의 신앙마저 그저 절망스럽게 만들지 말고 옮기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말해줍니다. 그것은 지금 섬기는 교회도 하나님의 교회이고 또 저 앞으로 또 옮겨갈 교회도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보면 똑같은 교회이기 때문에 개교회별로는 서운할 수 있지만은 그 옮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습니다. 그렇게 권면을 해요. 어떤 목사님들은 교회를 떠나면 목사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다 그 거짓말입니다. 그 말 뭐 믿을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 교회도 교회고 저 교회도 교회예요. 다만 상처를 주지는 말라는 권면인 것입니다. 오늘 한국교회가 여기까지 온 것은 이런 환난이나 역경이나 시험거리나 핍박 속에서도 교회를 지켜온, 굳굳이 지켜온 목사님들, 장로님들, 성도들에 의해서 오늘 한국교회가 여기에 이른 줄로 믿습니다. 그런 고로 성도 여러분, 교회를 지키십시오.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렇다고 해서 싸우고 분규를 일으키고 네 편 내 편 네가 옳으냐 내가 옳으냐 멱살잡이하면서 교회를 지키란 말이 아닙니다. 조용히 주님의 뜻을 구하면서 기도하면서 지키라는 거예요. 뭐 교회 안에서 외괴거리면 내가 옳으니 네가 옳으니 목사패 장로패 내가 이래도 목사인데 내가 장로인데 하고 시끄럽게 고함 지르는 사람들에 의해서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이 아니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이런 어려움 속에 있을 때마다 조용히 골방에 들어가 밤을 새우며 교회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목사님 장로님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온 그렇게 섬기는 교인들에 의해서 교회는 오늘에 이른 것입니다.
그러면 이걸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조용히 예배하며 지켜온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과 성전 문지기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는 성전이, 성벽이 완전히 이제, 어, 이루어지니까 봉헌식을 하게 됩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이 되어서 봉헌식을 하게 되었다. 사람들은 곳곳에서 레위 사람을 찾아내어 예루살렘으로 데려왔다. 감사의 찬송을 부르며 심벌즈를 치며 거문고와 수금을 타며 즐겁게 봉헌식을 하려는 것이었다. 이에 노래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 주변 여러 마을, 곧 느도바 사람들이 사는 마을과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 들판에서 모여들었다. 이 노래하는 사람들은 예루살렘 주변에 마을을 이루고 살았다. 사람들이 이제 봉헌식을 하게 되니까 곳곳이 흩어졌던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찬양하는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여기저기서 감사와 찬양하는 사람들이 와서 그저 감사의 찬양을 부르며 심벌즈를 치고 거문고와 수금을 타면서 즐겁게 봉헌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들의 기쁨은 너무나도 벅차올라서 찬양하지 아니하면 견딜 수가 없었고, 할 수 있는 모든 악기, 온 몸을 다 동원해서, 온 인격을 동원해서, 온 성품을 동원해서 춤을 추듯이 주님께 봉헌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한 장면이 떠오르지요. 다윗이 하나님의 궤가 돌아올 때 얼마나 좋았던지 춤을 추었지 않습니까? 역대상 십오 장 이십칠 절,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베 에봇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 언약궤를 메어 올렸다. 여호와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을 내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 여겼더라. 얼마나 그저 다윗이 기뻐했던지 혀를 차면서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가볍냐 비웃었을 수도 있어요. 때로는 감격스럽게 찬양하면서, 때로는 춤을 추며 찬양하며 손을 들고 찬양하며 눈물을 흘리고 찬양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혹자들은 또 어떻게 믿어도 저렇게 수준 낮게 믿냐, 좀 수준 좀 높게 점잖게 믿지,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혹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분들의 감격을 모르는 거예요. 그저 들고 뛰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주님의 은혜가 너무 감격스러워서 누가 시키니 억지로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춤을 추며 찬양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들의 감격은 어느 정도입니까? 성전은 주전 오백십육 년에 재건되었고 또 성벽은 주전 사백사십사 년에 성벽이 재건되었으니 무려 칠십이 년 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예배하고 교회를 지키고 성벽을 완경시켰으니 어찌 기쁨을 말로 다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이 기쁨과 감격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는 기쁨의 예배입니까? 감격의 예배입니까? 여러분 예배들을 갈 때마다 기대하는 마음, 부푼 마음, 오늘 또 주님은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실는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찬양을 부르며 눈물은 저절로 흐르고 기쁨의 눈물이 흐르며 감격의 눈물이 흐르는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생각만 해도 기쁘지 않습니까? 찬송가 팔십오 장에 구주를 생각만 해도라는 찬송, 여러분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찬송이 아니겠습니까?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예수여 귀하신 이름은 천지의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와 또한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주님을 생각만 해도 기쁨이 넘치고 그저 그 주님의 그 넓은 사랑을 깨달은 자만이 그렇게 주님을 찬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기쁨, 이 감격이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드리는 예배가 율법적으로 벌받을 바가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이 구원의 은혜의 그 사랑, 그 감격에서 예배하지 아니할 수 없는, 견딜 수 없는 그 감격으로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니, 혹시 이 감격을 잃어버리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모두에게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해서 이 기쁨, 이 감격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 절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몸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치른 다음에 백성과 성문들과 성벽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올렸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이 감격스러운 봉헌 예배를 드리기 전에 먼저 자신들의 몸을 깨끗이 하는 정결 예식을 한 후에 백성과 성문들과 성벽을 깨끗하게 하는 봉헌 예식을 드렸다 하는 말씀이에요. 이들이 깨끗하게 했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더러운 옷도 다시 한번 빨아 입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이 돼서 먼저 자신이 거룩하게 되고서야 그 백성과 그 성문을 거룩하게 하는 예배를 드렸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국교회가 다시 거룩한 교회로 회복되고 이 믿음의 기쁨과 감격이 회복되려면 먼저 있어야 할 것이 있어요. 오늘 본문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처럼 한국교회 리더들이 정결케 되어야 합니다. 거룩하게 되어야 합니다. 먼저 한국교회 리더들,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회개하고 정결케 되고서야 한국교회가 거룩한 주님의 교회가 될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목사님 여러분, 교인들이 회개한다고 고함지르며 설교하기 전에 자신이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장로님 여러분, 공연히 목사님 먼저 회개하되고 아무개 성도를 회개한다고 그렇게 고함지르며 기도하기 전에 먼저 자신이 회개해야 정결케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서야 교회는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될 것이고, 교회 공동체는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그 예배가 기쁨과 감격의 예배가 될 것이고, 덩실덩실 춤을 추며 사랑의 주님, 은혜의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은혜 충만한 예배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감격, 이 기쁨이 어느새 내 마음속에 사라져버렸는지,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한국 교회의 리더들이 먼저 회개하고 이 구원의 은총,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을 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마음도 주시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속에 불붙는 것 같은 그런 마음도 주시고, 하나님 앞에 이 감격으로 예배하는 예배가 날마다 즐겁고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수십 번 수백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앙생활은요, 율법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저 예배드리라 그러니까 하기 싫은데 어거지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감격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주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이처럼 기쁘지 않습니까? 그 구원의 은총을 생각하며 눈물 흘린 감격이 있지 않습니까? 누가 손을 올리라고 올려지나요? 저절로 하나님의 영광을 손이 올라가는 걸요. 누가 눈물 흘리라고 눈물을 흘리나요? 은혜를 생각하면 찬양을 보면 눈물이 저절로 흐르는데요. 주님 십자가 보혈을 생각하면 내 죄악이 얼마나 깊은지 생각돼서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고 주님의 그 사랑 그 은혜에 대한 감격의 눈물을 흘리지 않겠습니까? 오늘 또 여러분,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가 기쁨이 있고 감격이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신앙생활이 나태해지거나 나른해지거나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기쁨의 찬양, 기쁨의 예배, 그래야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